네, 오늘은 경주 교동에 있는 경주 최부자 집을 찾아왔습니다. 교동은 경주의 향교가 있는 동네라 하여 교동인데요. 최부자 집 옆에는 교동 법주 고택이 있습니다. 최부자 집 안채로 들어가는 대문이고요. 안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안산은 일자 문성이고, 안산과 최부자 집 사이로 경주 남천이 환포하고 흐르면서 포항으로 흘러가는 형산강의 상류가 되겠습니다. 경주 교동에 경주 최부자 집을 찾아왔는데요. 최부자 집에 우선 지기가 있는지를 엘로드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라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네요. 자, 네, 엘로드 지기가 대문 쪽을 가리키고 있네요. 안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만석부자 최준 어른이 영남대학교에 기증하여 지금은 영남대학교 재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과거에 불이 탄 것을 복원하였는데요. 사랑채입니다. 사랑채 쪽에서 엘로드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랑채 중간으로 지기 방향을 가리키는데요. 이 뒤쪽에 안채가 있습니다. 여기는 정원이고요. 여기는 관리 사무실인데 과거에는 뭐 창고로 쓰였던 것 같습니다. 저 건물은 창고로 곡식을 쌓아둔 창고이고요. 요즘은 이렇게 과거보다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다 이렇게 다 해서 이렇게
안채로 들어가는 문인데요. 문이 갈지자형으로 돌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돌아 들어가게 되어 있죠. 이렇게 여기 안채입니다. 안채. 안채에는 장독대도 있고 안채가 있습니다. 안채에 지기가 있는 곳이 될까요? 안채의 지기가 대청마루 있는 쪽에 여기서 볼 때 오른쪽 옆방으로 방향이 잡히네요. 네, 보이시죠? 오른쪽 옆방이 엘로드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이쪽에 지기가 있는지 명당추 반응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채에 들어갈 수는 없고요. 문이 잠겼습니다. 이쪽에 지기가 잡혔는데, 네, 이쪽에 지기 반응이 명당추 생기 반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채의 전체적인 모습으로 미음자형의 전통적인 가옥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채의 명당틀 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여기까지거든요. 그러면 대충 발자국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5m 가량의 지기 폭이 조사가 됩니다. 그리고 5m 정도 크기의 명당틀이 만들어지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주 최부자는 제 개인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라고 생각하는 집 중에 하나인데요. 이 최부자집에는 육훈과 육년이라는 그 정신적인 철학이 있습니다. 육훈에는 진사 이상 하지 마라, 만석군 이상 모으지 마라, 흉년에는 땅을 늘리지 마라, 과객을 후하게 대접하라, 사방 백리 안에 굶는 사람이 없게 하라, 시집온 며느리는 3년간 무명옷을 입게 하라. 요게 육훈이고요. 6년으로서는 경주 최부잣집에서 살면서 지켜야 할 6가지 덕목, 자처초연이라고 혼자 있을 때는 평온하게, 대인 애연이라고 사람을 대할 때는 따뜻하게, 무사직년, 일이 없으면 마음을 깨끗하게, 그리고 유사감년, 일이 생기면 과감하게, 득이담년, 뜻을 이뤄도 담담하게, 실이태연, 실패해도 태연하게 하라는 6가지의 훈육이 있습니다. 다들 이 시대에도 우리들이 본받아야 할 그런 정신적 덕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최부자 집은 형국론적 해석에 의하면 별자리입니다. 하늘에서 금성이 떨어져서 만들어진 금성 낙지혈로 보는데요. 반월성의 상현달 옆에 떠있는 밤하늘의 샛별인 금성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성 낙지혈인데 그 옆에는 경주 반월성이 있죠. 반월성은 상현달로 보름달로 커가는 달입니다. 그래서 샛별자리의 기운으로 칠흑 같은 어둠에 길을 밝히는 인도자 역할을 하는 것이 샛별이죠. 그래서 경주 최부자집의 가훈 중에 샛별 역할을 하는 샛별 기운과 같은 그런 훌륭한 가훈이 있죠. 유견도 있고요. 그래서 이 샛별 자리의 기운이 이 등불처럼 밝게 빛이 나서 지금까지 경주 최부자가 새롭게 조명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뒤쪽에 큰 나무는 평지이기 때문에 땅을 좀 파내는 토목을 하여 집을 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뒤가 허하니까 저렇게 나무를 심어서 숲으로 비보하는 비보숲이 되겠습니다. 경주 최부자 집의 안채에 형성된 명당틀의 크기로 가지고 알 수 있는 것은 명당틀 5m 이상의 크기는 만석 이상의 재산을 모을 수 있는 부 A급의 정도에 해당된다는 것을 경주 최부자집 명당틀 크기로 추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